태하야, 안녕.
아니야.
우리 책을 한번 읽어볼까요? 네, 해줘야지.
네.
네, 오늘 읽을 책은 뭔가 볼게요. 아기 그림책 표정을 배워요예요. 자, 하나 넘겨주세요. 자, 이거 보세요. 하하하, 웃어요. 웃어보자. 하하하. 하하하. 이거 봐, 이거는, 울어요. 슬퍼, 슬퍼. 잉잉 해봐. 잉잉잉, 울어요. 또 뭐야? 와, 씩씩. 화가 나요. 화가 났어.
하나님.
이거 뭐야? <gasps> 아이고, 무서워요. 태아, 저번에 우리 신비 아파트 무서워했지. 무서워요.
물도 내리고,
무서워 해보세요.
뭐다.
무서워. 자, 이거 보는, 아이고, 아파요. 아이고, 배 아파. 졸려. 피곤하대. 졸려요. 아, 웃겨요? 아잉, 부끄러워요. 메롱 해보자. 메롱.
네.
태아도 메롱. 이렇게 혀 내밀어보세요. 메롱. 이렇게 해봐. 메롱 해봐. 메롱. 딴 거 볼 거예요? 메롱. 냠냠, 맛있다. <laughs> 맛있다. 이거 뭐야? 와, 놀라요. 깍 놀랐어요. 이거는 맛있다. 표정을 배워요. 안녕.
아니야.